철원은 한반도의 중심, 미래를 꿈꾸는 희망의 땅입니다. 철원이 갖고 있는 수많은 자랑거리 가운데 철원평야는 첫 손가락에 꼽습니다. 철원평야는 오만 삼천 톤 강원도 쌀의 사분의 일을 생산하는 쌀 생산 기지이자 역사, 안보, 생태 관광지로 이미 이름이 높습니다. 이러한 철원평야의 겨울이 오면 북녘의 혹독한 추위와 굶주림을 피해 아름다운 손님들이 찾아듭니다. 수많은 철새들이 그 주인공이죠. 이들에게 철원평야는 성스러운 순례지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철원평야의 축복이기도 합니다. 이 아름다운 순례자들 가운데 국제보호조이며 천연기념물인 두루미와 재두루미는 철원이 아니면 지구상 그 어디서도 함께 겨울나기 하는 것을 볼 수 없는 철원만 갖고 있는 특별한 생명문화재입니다. 두루미는 길상의 상징으로 오래전부터 우리 조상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오던 길조입니다. 장수, 부부 금슬, 영달, 송축은 물론 고고하고 지조가 높은 선비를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두루미라는 이름은 뚜루루 뚜루루 하는 울음소리에서 비롯됐습니다. 학은 두루미류의 한자 뜻입니다. 두루미는 정수리에 빨간 관을 쓴 것과 같다고 해서 단정학이라고 하고, 몸색이 잿빛인 재두루미는 괴악이라고 합니다. 두루미의 겉모습은 범상치 않습니다. 백사십 센티미터나 되는 훤칠한 키, 정수리는 빨간 관, 눈처럼 흰 깃털, 검은 목, 그리고 앉을 때면 모아져 검은 꽁지처럼 보이는 날갯길. 조선의 선비들이 입었던 학창의가 바로 이러한 두루미의 우아한 자태를 본따 만든 옷입니다. 두루미는 한 번 인연을 맺으면 짝을 바꾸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부부가 함께 노래하고 춤추는 금슬 좋은 새입니다. 이들이 하는 모양새를 흉내낸 춤이 바로 학춤이죠. 철원평야는 전세계 두루미 수의 사분의 일, 그리고 재두루미의 이분의 일이 찾아옵니다.
이렇게 이들이 철원 평야를 찾는 이유는 그 어느 곳보다 안전하고 풍부한 잠자리와 휴식처, 그리고 먹이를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철원평야는 만 헥타르에 이르는 곡창입니다. 추수하면서 땅에 떨어지는 나달만 약 천육백 톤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양은 두루미 삼천 마리가 구백 일을 먹을 수 있는 대단한 양입니다. 그러나 경쟁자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린 고라니도 함께 먹이를 나눠야 합니다. 그러나 두루미의 최대 경쟁자는 아무래도 약 십만 마리나 되는 쇠기러기 떼입니다. 십만 마리가 넘는 쇠기러기가 일찍 와서 철원평야에 오래 머물면 두루미와 재두루미에게는 커다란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두루미는 하루에 칠천 개, 재두루미는 육천 개의 나달을 먹어야 제대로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일 분에 열 개의 나달을 먹는다면 무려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을 먹이를 위해 들에서 보내야 한다는 얘기죠. 만약 놀라 하루에 다섯 번만 날아 자리를 옮기면 에너지를 많이 소비해서 무려 이천 개의 나달을 더 먹어야 됩니다. 두루미와 재두루미가 철원 평야를 찾는 또 하나의 가장 중요한 요인은 천적으로부터 안전한 잠자리입니다. 디엠지 안에는 역곡천과 한탄천 등 네 군데의 잠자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들에게 동물성 먹이를 공급해주며 물의 온도가 바깥 온도보다 높아 추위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비무장지대 한 잠자리에서 잠을 잔 뒤에 해가 뜨면 곧바로 먹이를 먹기 위해 철원평야로 날아옵니다. 비행을 하는데 적지 않은 에너지가 들기 때문에 두루미들은 가능한 잠자리에서 가까운 곳에서 먹이 찾기를 합니다. 보통 십 킬로미터 이내에서 먹이를 구합니다. 최근에는 한탄강 상류에 두루미 무리의 새로운 잠자리가 발견됐고 또 일부는 철원평야 여기저기에 있는 얼지 않는 수로와 논에서 가족 단위로 잠을 자는 경우도 발견됐습니다. 두루미, 재두루미와 함께 삼백여 마리나 찾아오는 독수리는 철원평야를 철새들의 고장이라 부르게 하는 특이한 존재입니다. 몽골에서 번식한 이들 독수리는 대부분 새끼 독수리들로 이천 킬로미터나 되는 먼 길을 찾아온 진객입니다. 양지리 토교 저수지 뚝이 이들의 중요한 휴식처입니다.
겨울에도 얼지 않는 물이 솟는 샘통을 비롯한 소택지와 지뢰지대, 그리고 토교, 강산, 삼령, 학저수지와 역곡천 등 한탄강의 지류들은 두루미, 재두루미, 독수리, 흰꼬리수리, 큰고니 같은 육십여 종의 법정 보호종뿐만 아니라 백여 종의 겨울철새들의 피난처를 제공해줍니다. 삼월이 가까워지면 철원평야는 아름다운 순례자들의 귀향 준비로 소란스럽습니다. 순례자들은 다시 그들의 서식지를 향한 여행을 시작합니다. 철원의 숲속에 꽃들이 피어납니다. 이렇게 철원평야의 봄 기운이 가득하면 겨울 철새들의 순례지에 또 다른 순례자들이 찾아옵니다. 백이십여 종에 이르는 여름 철새들이 바로 그 주인공들이죠. 논에 모가 한창 자랄 때면 쇠뚱부기 사촌이 둥지를 틀고 번식을 시작합니다. 철원평야에는 아직도 전쟁의 상황인 지뢰지대가 널려 있습니다. 이런 곳은 대부분 습지거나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뢰지대에 평화롭기만 한 백로가 둥지를 틀었군요. 산자수명한 청정의 상징 철원평야는 수많은 여름철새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넉넉한 생물자원의 보고입니다. 물때까치, 물까치, 물떼새, 뜸부기, 청딱따구리, 호반새, 물층새 등 백이십여 종의 여름철새와 텃새가 철원평야에 의존하여 알을 낳고 새끼를 기릅니다. 겨울철새들의 피난처를 제공해줬던 한탄강의 물줄기도 여름철새들을 먹이고 둥지를 제공해줍니다. 이십칠만 년 전쯤 철원평야에서 흘러내린 용암이 빚어놓은 한탄강의 현무암 절벽에 황조롱이 가족이 둥지를 틀었습니다. 철원평야는 이렇게 무생명들의 삶을 이어갈 수 있게 하는 넉넉한 가슴을 지닌 대자연입니다. 철원인들에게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삶의 터전입니다. 더 나아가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의 관심이 몰리는 생명문화재의 메카이기도 합니다.